안녕하세요. 스마일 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예쁜 간판에 예쁜 글씨 스마일 다육 간판입니다. <laughs> 예쁘죠? <laughs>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앞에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시끄럽죠. 이렇게 시끄러워요. 지금은 약간 조용한 틈을 타서 제가 얼른 이렇게 찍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밤에 별이 보인답니다. 신기하죠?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시면 대전 가는 길도 있고요. 예, 이쪽으로 가시면 쭉 가시면 하늘 물빛 정원을 갈 수 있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입구. 오른쪽은 지저분하니까 <laughs> 다 지저분하긴 해요. 아직 정리를 한다고 해도 혼자서 이렇게 천천히 하다 보니 아우 많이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요거 제가 어제 오늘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지 뭐예요. <laughs> 예쁘죠? 예쁘죠? 여기 우리 남편이 너무나 사랑하는 꽃 아악무가 큰 게 하나 있죠. 이거를 우리 남편이 샀답니다. <laughs> 예쁘다고 이 아이가 제일 예쁘대요. 예, 얘 꽃 악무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답니다. 이렇게 제가 정성껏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요. 요 화분, 맥반석 화분 기억하고 계신 분 있을까요? 요거를 이제서야 임자를 만났답니다. 오로라의 오로라 8포트를 합식을 했더니 어우 이뻐요, 이뻐요. 이 아이가 물이 들면 더 이쁘겠죠? 그래서 요 화분은 제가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화분입니다. 요거 어떻게 변하는지 차츰차츰 우리 함께 보아요. 그리고 이렇게 예쁜 화분에 예쁜 다육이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여기 요거 얘기하고 가야겠네요. 요 화분이 행복한 꽃그릇의 페스티벌이죠. 빨강색인데 이렇게 핑크색이 하나 있어서 우리 집에 왔는데요. 요 방송할 때 제가 실수를 했어요. 7종에 55,900원인데 45,900원이라고 제가 잘못 얘기를 해가지고 엄청난 실수를 했지 뭐예요. 그거 정정할 페스티벌 이 화분은 7종에 55,900원입니다. 제가 왜 그런 실수를 했는지 정말 죄송하고요. 요 페스티벌 정정해요. 7종에 55,900원입니다. 또 틀렸나? <laughs> 예, 요 페스티벌 화분에 요 아이가 페스티벌이에요. 다육이 이름이. 그래서 요 페스티벌에다 페스티벌을 심어봤답니다. 어떠세요? 예쁘죠? <laughs> 제 눈에는 하염없이 예뻐 보여요. 요 아이도 그때 특가로 나왔던 시즌 오브 시즌 4144였지요. 요 아이 4종에 4만원 맞습니다. 그렇게 제가 <laughs> 지저분하지만 이렇게 지금 오른쪽에 그 분갈이 이 장소도 옮길 거고요. 이렇게 요쪽에 쉼터는 방부목 공사는 끝났어요. 못질까지 다 끝나고 지금 예쁘게 꾸밀 일만 남았답니다. 요 오른쪽 편에는 목화 화분이 자리 잡고 있고요. 제가 지금껏 모았던 목화 화분이 여기 뒤에 보이시죠? 요 아이들이 목화 화분이죠. 자세히 볼까요? 아니죠. <laughs> 지저분해서 이렇게만 있다는 거 아시고, 이렇게 목화 화분이 이렇게 주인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쪽 화분은 여주 공장에서, 아이고 저거 보이면 안 되는데 <laughs> 쓰레기. <laughs> 여주 공장에서 가져온 화분이랍니다. 이렇게 구경하세요. <laughs> 제가 요 자리가 너무 넓어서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넓어서 이렇게 저희 이번 주는 저의 스마일의 하루를 찍어서 올릴 예정이에요. 첫날, 오늘 첫날인데 오늘은 저의 하우스 <laughs> 이렇게 구경을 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저쪽도 가야 하니 요 앞에서만 보여드릴게요. 여기 토끼 화분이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참 많으세요. 토끼 화분. 그래서 이렇게 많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저를 <laughs> 아침마다 반겨줘요. 토끼가 저를 문을 열면 토끼가 인사해요. 반갑다고. <laughs> 이렇게. 그리고 이쪽 다리에는 그래도 제가 신경 쓴다고 쓰는 아이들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예쁜 창 <laughs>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져 봤고요. 프랭크도 있고요. 제가 예뻐하긴 하지만 창을 많이 못 키워봐서 요즘 힘들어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키 큰 흑괴리도 그대로 있고요. 이렇게 많습니다. 이렇게 예쁜 소인재도 있고요. <laughs> 이쪽에는 이렇게 여기는 플레르플라 그리고 1,000원짜리 아가들도 준비하고 있고요. 이렇게 저쪽은 라울라라 <laughs> 라울라라를 따로 이렇게 한 다이를 줬어요. 이렇게 소품 창부터 해서 예쁘게 있답니다.
스마일이 이곳에 오는 아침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요즘 핫한 캐라라인. 그리고 요즘 골든벨도 참 핫하다고 하네요. 요 골든벨 저에게도 있어요. 요 핫하다고 하는 요 아이도 있고, 지금 캐라라인, 스타마크, 크림티 이런 아이들이 핫하다고 하네요. <laughs> 그런 아이들이 저에게도 이렇게 있답니다. 행복하죠? 이렇게 캔디분도 있고 M분도 있고, 캔디가 돌아서 있네. 얼굴을 보여주거라. <laughs> 이렇게 캔디 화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저 엄청 열심히 했죠? <laughs> 이렇게 열심히 했어요. 너무 예뻐요. 꽃양무 이렇게 러우 보세요. 러우 너무 예쁘죠? 러우 너무 예쁘죠? 목고 화분의 러우. 수연금 수연, 여기는 얼큰이 수연, 꽃감 수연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이렇게 좀 지저분하지만 여기도 제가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는 중이지만 이렇게 이것도 해봤답니다. 제가 모둠이나 합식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울화분에 모둠을 해봤더니 너무 이쁜 거예요. 제 눈에만 이뻐 보이나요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예뻐해 주시길. 그래서 이렇게 <laughs> 큰 화분에도 <laughs> 합식을 해보았어요. <laughs> 안 어울리나요? <laughs> 제 눈에만 이뻐 보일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큰 군생도 하나 있고요. 이렇게 이쪽은 예약 화분도 몇 가지가 있고요. 살구미인금도 한 분에다 이렇게 똑같이 심어봤고요. 아, 세상에. 아침에 문을 확 열면 요 아이들이 저를 반겨줍니다. 삐요 삐요. 저 소방차 안 불렀어요 아직. <laughs> 좀 더 기다려 보려고요. <laughs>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답니다. 행복한 일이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모둠을 해보았고요. 우리 카멜레온은 꽃을 여전히 잘 피워주고 있어요. 예쁘죠? 아, 꽃이 너무 예뻐요. 이 두 다이는 제가 키우던 애들도 있고요. 여기 와서 분갈이 한 아이들도 있어요. 저쪽 라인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가 안 되네요. <laughs> 그쵸? 이렇게 같은 화분에 쭈루룩. 이것도 예쁘죠? 이 화분은 제가 가지고 있던 거죠. 제 유튜브를 열심히 보셨다면 예, 아실 거예요. 요 화분은 제가 갖고 있던 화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laughs> 관심을 주는 만큼, 사랑을 주는 만큼 이 아이들은 예쁘게 건강하게 자라요. 그쵸? 이렇게 작은 화분에도 한번 심어봤고요. 살구미 임금은 이렇게 합식을 해봤고요. 이렇게 미니 염자 그때 함께 보셨죠? 그리고 여기는 요즘 제가 해오는 물건들이에요. <laughs> 어때요? 글쎄요, 제 눈에 예뻐서 하나 둘, 예, 하나이 두 아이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펜타드럼도 있고 <laughs> 연봉도 있고 라일락도 있고 파고다도 있고 <laughs> 런요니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있죠? 행복합니다. 이 아이들 진짜 예뻐요. 화제금도 있어요. 지금 이 아이들은 제가 오늘 저녁에 물을 주고 퇴근을 할 생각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있답니다. 행복해요. <laughs> 분갈이하는 동안, 분갈이하는 내내 콧노래를 이렇게 흥얼흥얼 하고 있어요. 이거 블랙코 이쁘게 이쁘게 애기 나오는 거 보세요. 아우, 진짜 제가 이렇게 이쁘게 애기가 나오고 있어요. 와, 진짜. <laughs> 여기 러우도 있고 당인도 있고. 당인도 완전히 퍼렁이로 왔거든요. 여기 레드베리도 그렇고 완전히 퍼렁이로 왔었는데 이렇게 물을 머금고 있답니다. 예쁘죠? <laughs> 레드베리. 이 아이들이 달달 묵으면 겁나게 예쁘죠? 레드베리. 물 관리만 잘해주시면 예쁘게 잘 커요. 그러니까 물 관리 잘해주시고 햇볕 잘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요거 에보니. <laughs> 에보니도 있답니다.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이뻐요. 에보니가. 에보니 안 같으죠? <laughs> 근데 이 아이들은 에보니랍니다. 저 요즘 잎꽂이 하는 것도 재미있고요. 그냥 적심하는 것도 재미있고요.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샤포테 <laughs> 예쁘죠? 샤포테도 데리고 왔고요. 일렉트라 좀 작은 아이도 데리고 왔어요. 이거는 이름이 참 어려워요. 아라베스크래요. 아라베스크. 요 아이도 아라베스크고 요 아이도 아라베스크예요. 근데 이거는 조금 묵은 아이고 요 아이는 아직 신입생 같아요. 아라베스크. 이름도 신기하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 저희 집에 왔어요. <laughs> 이거 정말 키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서야 이렇게 예쁜 아이가 왔답니다. 첩수도 와 있고 멀로를 그렇게 키우고 싶었는데 여기 와서 소원 성취를 하고 있습니다. 예쁘죠? 요거 예쁜 아이들 제가 일단은 스마일의 하루 일상을 이제 이번 주에 계획을 하고 있는데 오늘 첫날 저희 하우스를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25일, 10월 25일 날 개업을 합니다. 드디어. <laughs> 제가 개업을 어떻게 따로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을 때 동네 주민들께서 한 분, 두 분 걱정도 되시고 궁금도 하시고 그래서 항상 찾아오세요. 너무 고마운 일이죠. 오실 때는 또 빈손으로 안 오세요. 간식거리, 반찬거리를 꼭 손에 들고 오세요. 얼마나 고마운 일인지 너무 좋으세요. 동네 분들이. 그래서 제가 그동안 음료수 대접도 못 해드렸어요. 지금 설비가 제대로 없어서 음료수도 제대로 접대를 못해서 그날 떡이라도 해서 동네 주민들과 함께 떡을 나눠 먹기로 했거든요. 그러니 가까이 계신 분들 오실 수 있으면 오셔서 저 스마일 축하도 해주시고 떡도 드시고 구경도 하시고, 여기 하늘물빛 정원 3분이면 가요. 저희 매장에서. 그러니 거기서 커피도 드시고 놀다 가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은 일이죠. 제가 지금 그때 예쁜 아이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우 잘 안 되네요. 힘드네요. <laughs> 그래도 되는 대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여러분 보실 수 있게 마련을 해 놓을 거예요. 그러니 오실 수 있는 분은 오셔서 축하도 해주시고 격려와 응원 많이 부탁드려요. 저 부족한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 많이 도와주셔요. 도와달라는 거는 네, 제 유튜브 채널 자주 놀러와 주시고 많은 격려와 응원 아시죠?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또 저 스마일 힘을 내서 정말 요 이쁜 아이들도 키울 수 있거든요. 어때요? <laughs> 아직은 많이 미흡하지만 예쁘게 꾸미려고 하는 정성이 보이나요? <laughs> 저 칭찬 좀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laughs> 요 아이들이 2주 후면 뿌리 활착이 끝나겠죠. 그러면 얼마나 더 예뻐질까요? 이렇게. 와, 진짜 릴리시나 금이죠. 와, 너무 예뻐요. 그쵸? 요거는 행복한 꽃그릇 와와죠. 이렇게 두 아이를 심을 수 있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심어봤더니 그래도 예쁘죠. 요거 너무 예뻐요. 여기 콩분, 행복한 꽃그릇 콩분 너무 예쁘고요. 행복한 꽃그릇이 참 다육이 심어도 예쁘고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해요.
요 아이들 제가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세요? <laughs> 엄청 예쁜데, 그죠? 굉장히 예쁘죠? 화분도 예쁘고 다육이도 예쁘고 이렇게 예쁠 수가 없답니다. 제가 좋아하는 커스피닷컴도 있어요. 묵은둥이, 저쪽은 신입생 커스피닷컴이었고요. 이 아이는 묵은둥이였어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과 함께 저도 행복하고 우리 여러분도 행복하고 너무 좋죠. 너무 행복합니다. 이곳은 충남 금산군 요광리 238-8번지 스마일 다육입니다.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laughs> 제가 고정 댓글란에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 오실 수 있는 분은, 가까이 계신 분은 와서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커피와 스마일의 수다가 기다리고 있답니다. <laughs> 오셔서 우리 사는 이야기도 좀 많이 들려주시고, 아이들 키우는데 도움될 수 있는 말씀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놀다 가셔요. 지금 바닥에 이 까만 거는 제초 매트라고 합니다. 제초 매트인데요. 이제 여기 우리가 다닐 수 있는 길은 좀 두꺼운 매트를 또 깔 거예요. 그러면 예뻐 보이겠죠. 저쪽 끝에는 화분 매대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오시면 예쁜 아이 구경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게요. 오셔서 저 스마일과 커피 한 잔과 여러 가지 많은 수다. <laughs> 웃기다, 그쵸? <laughs> 수다를 떨고 가셔도 좋고 스트레스 팍팍 풀고 가시고 하늘 물빛 정원 가셔서 구경도 하시고, 여기는 5시 이후에는 조명이 진짜 예쁘게 켜져요. 그러니 그거 또 보시고 맛있는 커피도 하시고 그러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 스마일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는 거 오늘 첫 시간이에요. 내일은 또 어떤 것을 찍을까요? 동네 산책을 할 수도 있고요. 분갈이 영상을 보낼 수도 있고요. 그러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곳 사는 분한테 영상 선물을 받았어요. 아주 짧은 영상이지만 진짜 대단한 정성과 사랑이 담겨있는 영상이거든요. 그것도 마지막에 올려드릴 테니 그것까지 꼭 보세요. 어떤 영상인지 그 영상 보시면서 그 영상을 선물로 주신 분의 사랑도 같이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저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이곳에서 마을 주민들과도 잘 어울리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깻잎이 많으니 깻잎이 항상 있어요. <laughs> 오시면 제가 깻잎 선물도 드려요. 개업은 10월 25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제가 떡과 과일과 음료를 준비할 테니 오셔서 놀다 가세요. 그리고 예쁜 다육이도 구경하고 가시고 하늘 물빛 정원도 놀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 스마일의 하우스 어떤가요? 저한테는 너무 소중하고 예쁜 곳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오셔서 예쁘다고 칭찬해 주시고 응원도 해주세요. 오늘 요 아이가 <laughs> 베스트인가요? 요 아이 보시면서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